얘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 보십시오. 다른 이름으로 저장, 프로젝트. 똑같은 이름으로 이제 저장을 하겠어요. 이때 여기서 옵션을 클릭해 보십시오. 최대 백업수라고 나오죠? 20이라고 나오죠. 20. 그럼 여러분들이 001, 002, 003 그렇게 해서 020까지 나올 때까지. 그 다음에 이제 22번째는 제일 처음에 001이 지워지면서 계속 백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REVIT 파일이 예를 들어서 100메가짜리다. 그러면 20개의 백업 파일이 생기면 거기서 공짜 하나 더 붙여야 되겠죠. 2000메가가 돼버리겠죠. 2기가. 그래서 보통 한 3개 정도 또는 한 2개 정도 이렇게 지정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파일 이름을 줄 때 항상 요 옵션에서 얘를 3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확인, 파일 이름 그대로 주고요. 저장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백업 파일이 3개까지 만들어지는 거예요. 요 배관 평면도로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위에 배관 평면도 작업이라고 해놨었네요. 자, 그러면 요 아까 열었던 요 배관 평면도는 닫아버리고요. 자, 이 view를 이름을 바꾸는데 뭘로 이름을 바꾸냐면, 자, 기계실 순환 펌프. 자, 이렇게 바꿉시다. 자, 그럼 얘는 순환 펌프니까 이제 여기 자르기 상자를 클릭해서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배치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이렇게 배치할게요. 확대 배관 평면도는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view에 비해서 요 XY grid가 너무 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요 스케일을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얘를 1대 25로 이렇게 좀 바꿔주실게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좀 크게 보이겠죠? 그 다음에 다시 얘를 더 이렇게 패드만 이렇게 보이게끔 합시다. 자, 그러면 이름을 한번 더 바꿉시다. 자, 얘는 뭘로 이름을 바꾸냐면 순환펌프인데 냉온수 순환펌프로 바꿉시다. 냉온수 순환펌프. 자, 그 다음에 요 사각형을 클릭해서 요 밑에 거는 안 보이게 아예 여기까지 이렇게. 위에 게 냉온수 순환펌프고 아래 게 냉각수 순환펌프가 될 거예요. 자, 얘를 이제 또 더 확대를 시켜줘서 이 펌프를 하나 선택해 보세요. 펌프를 선택하니까 펌프가 몇 미리가 지정되어 있습니까? 100mm죠. 근데 아까 우리 반경 계산할 때 몇 미리였나요? 냉온수가 200mm였잖아요. 200mm. 펌프는 100mm고 배관은 200mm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가장 편하게 여러분들이 그릴 수 있는 방법은, 자, 그리는 방법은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정답이 아니고 꼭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수없이 연습을 해보다 보면 아니면 실무에 적용을 하다 보면 더 좋은 방법들이 나올 거예요. 얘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끌기 합니다. 근데 사각형 밖으로 끌기 하면 안 보여요. 제가 설명드렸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쪽도 선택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클릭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각형 밖으로 나갔으니까 조금 더 범위를 확대시키. 일단 이렇게 배관을 선택을 해서 끌기 하면 배관이 그려지죠. 그러면 얘는 시스템도 설정돼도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라우팅 설정이 뭘로 돼 있는지도 모르고 그러잖아요. 그게 별로 지금 당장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론상은 여러분들이 배관 선택해서 그 다음에 시스템 설정하고 라우팅 설정을 해서 반경 결정하고 레벨 설정해서 그립니다라고 하지만 뭐 그리는 것은 자유라는 거죠. 여러분들 자유라는 거예요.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이제 입상 배관을 그려야 되잖아요. 입상 배관을 그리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한 가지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얘를 선택을 하고 요 끝에서요, 오른쪽 마우스 눌려서 배관 그리기를 클릭합니다. 이 상태에서 위로 올리는 방법은 없어요. 요 레벨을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레벨을 선택을 해서 얘를 한 3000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시고 적용이라는 버튼을 클릭해 주십시오. 그럼 이렇게 입상이 그려집니다. 왼쪽도 똑같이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제 단면을 그려서 입상을 그리는 방법이 있어요. 자, 단면은 어떻게 그립니까? 여기 요 구획이라는, 자, 구획 선택해서요. 여기서 이렇게 클릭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클릭하십시오. 자, 이 구획이라는 것은 아까 사각형 밖에서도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자르기 영역을 우리가 계속 축소해 갖고 이렇게 딱 보이겠지만 넓은 영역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면 기호를 입력을 하게 되면 요 박스가 저 멀리 가서 안 보여요. 요 박스 끝이. 그러면 이 박스 끝을 내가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그때 요거를 선택해서 이렇게 신축을 해줘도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요 왼쪽 창에서 요 먼 쪽 자르기라고 있죠. 자, 얘를 선택해서 1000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단면 view로 이동할게요. 얘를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 view로 이동. 자, 그러면 단면 view로 이동됐잖아요. 자, 그러면 얘가 one line으로 표현됐죠. 얘를 two line으로 표현하려면 상세 수준을 바꾸면 되죠. 상세 수준을 높음으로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비주얼 그래픽을 뭐 음영으로 이런 식으로 바꿔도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왼쪽은 클릭해서 아까와 동일하게 여기 배관 그리기를 클릭해서 위쪽으로 이렇게 그리시면 배관이 수직으로 그려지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컨트롤 Z 눌러보세요. 자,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시스템 탭을 이용을 해서 배관을 선택하십시오. 자, 다른 거 아무것도 선택하지 말고 여기다 나 입상 그릴 거야. 그리고 입상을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이 입상의 얘와 얘는 위치가 같을까요? 틀릴까요? 달라요. 왜 그러나요? 자, 평면도로 가시면 자, 아까 제가 단면에서 그렸던 입상이 요 단면 기호의 정중앙을 지나가죠. 바로 이 원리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도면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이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입상 지워버리시고 수정 탭에서 여기 정렬을 이용해서 요 배관의 센터를 지정을 하고, 자, 얘 단면을 센터로 이동해 버리십시오. 자, 그럼 다시 섹션 2로 이렇게 이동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까처럼 얘를 클릭해서 이렇게 배관 그리기로 가도 되는 거고, 이제 이 상태에서는 시스템 탭에서 배관을 이렇게 그리셔도 돼요. 같은 위치에 배관이 이제 그려진 겁니다. 같은 위치에 배관이 그려지면 뭐가 편하냐면 바로 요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연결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런데 보세요. 자, 이 배관은 이제 200mm로 그릴 거예요. 근데 정말 사이 거리는 형편없이 이상하게 돼 있잖아요. 별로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 그러나요? 우리가 간격을 조정할 수가 있잖아요. 뭘로? 치수로. 자, 요 간격은 여러분들이 임의로 이렇게 마우스로 쭉 해도 되지만 이건 얼마나 이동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자, 이럴 때는 자, 치수를 이용해서 자, 클릭, 클릭, 클릭. 자, 이렇게 치수를 연결을 합니다. 내가 이동하고자 하는 배관을 선택을 해요. 그러면 요 치수가 작게 변합니다. 파란색으로 변하면서 얘를 클릭해서 얘를 600 이렇게 바꾸십시오. 그럼 너무 가까운 것 같아요. 그러면 얘를 700. 일단은 얼마를 해야 될지 몰라요. 그래서 대충 어바웃로 이렇게 설정을 합니다. 그러면 요 펌프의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이 700이니까 오른쪽도 700으로 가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 배관을 선택하고 컨트롤 키를 이용해서 요 배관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옵션 바에서 얘를 200mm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200mm로 바뀌어져요. 이제 이 배관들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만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기계에서 시스템 유형을 공조 CWS로 되어 있죠. 얘를 클릭해서 CHR로 바꿉니다. CHR이 어디 있나요? 오, 없네. 자, 이때는요. 지금 이렇게 클릭하시면 시스템이 공조 CWS라고 이제 주어졌죠. 근데 내가 CHR로 바꾸고자 했는데 순환수 공급이다 보니까 다 서플라이만 나와요. 리스트에는. 원래 메인 배관이, 메인 시스템이 순환수 공급이라는 것을 카피 카피 해갖고 다른 시스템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다 공급만 나와요. 이럴 때는 주어진 시스템을 지워버려야 됩니다. 자, 시스템을 지우는 방법은 자, 마우스로 이렇게 마우스 살짝 올려놓으세요. 클릭하지 않는 거예요. 마우스로 살짝 올려놓고 자, 탭을 한번 눌립니다. 자, 그럼 연결된 게 선택되죠. 한 번 더 눌리세요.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리세요. 그러면 이렇게 배관 시스템, 배관 시스템, CWS1 이렇게 나오죠. 이때 클릭하세요. 이때 여러분들이 delete 키를 눌러버려요. 그러면 시스템이 지워지는 거예요. 다시 왼쪽도 자, 탭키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이렇게 시스템 탭이 나와요. 이때 클릭해서 delete 키를 눌리면 배관이 지워지는 게 아니라 그 배관에 적용된 시스템이 지워지는 거예요. 자, 시스템 탭을 다 지워버리니까 정의되지 않음으로 돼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다른 걸로 바꾸려니까 또 안 바뀌어요. 자, 이때는 이런 경우도 있고 이렇지 않고 바로 우리가 원하는 시스템으로 적용될 때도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될 경우는 시스템 탭에서 배관 선택해서 자, 우리가 원하는 시스템으로 여기서 바꿉니다. 자, CHR로 할 거예요. 냉온수의 리턴입니다. 이 반경은 200으로 돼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마우스로 배관의 끝을 딱 클릭하면 이렇게 점이 나타나죠. 이때 클릭해서 배관을 좀만 더 그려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린 그 시스템이 적용이 됩니다. 자, ESC 눌려서 왼쪽도 클릭해서 조금만 이렇게 연결해주면 똑같이 적용이 되겠죠. 이 펌프에 뭔가를 하나 연결해서 얘만 바꾸면 얘가 다 바뀌어야 되죠. 얘가 연결이 안 되죠. 얘랑 얘랑 별도로 해야 되죠. 왜 그럴까요? 자, 이럴 경우는 여러분들은 이 펌프를 선택을 해서 패밀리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자, 패밀리 편집으로 들어가서 순환 펌프, 인라인 순환 펌프는 이렇게 오목한 이 부분 있죠? 오목한 부분이 들어가는 부분이고, 요 평평하게 나오는 부분이 물이 나오는 부분이에요. 토출구. 얘는 딱 정해졌어요. 모든 메이커들이 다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왼쪽 이 커넥터를 클릭해 보세요. 그럼 왼쪽 커넥터와 오른쪽 커넥터가 연결이 안 돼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럴 때는 왼쪽과 오른쪽이 서로 시스템을 달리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서로 연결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Revit에서는 얘를 클릭해서 여기 커넥터 링크라고 있죠. 얘를 선택을 해서 오른쪽 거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ESC를 두 번 눌렸다가 다시 선택을 해주면 이렇게 연결이 되죠. 화살표가 나왔죠. 다시 할까요? 다시 컨트롤 Z 눌려서 자, 왼쪽 요 커넥터를 선택해서 여기 커넥터 링크 클릭하고 오른쪽 커넥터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제 커넥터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면 이렇게 화살표로 이렇게 연결됩니다. 그러면 이제 왼쪽과 오른쪽이 서로 시스템이 연결됐다는 뜻이고요. 이제 배관을 한쪽에서만 바꿔도 다른 그 펌프 반대쪽에 연결된 배관도 같이 시스템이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패밀리를 작성을 할 때 밸브, 뭐 엘보 이런 것들은 서로 같은 시스템들이 다 연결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이런 커넥터 링크 기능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간혹 이렇게 빼먹고 커넥터 링크를 안 걸어 놓은 것들은 이렇게 패밀리 편집으로 들어가서 수정하시면 되고요. 다 됐으면 프로젝트에 로드한 후 닫기. 자, 얘를 클릭하시고요.
여기서 저장할 건지 말 건지 물어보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패밀리가 여기서 저장을 해버리면 23버전으로 저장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22나 19나 20에서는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위 버전에서 계속 쓰고 싶다 그러면 그냥 아니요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얘는 그냥 업데이트 시켜서 계속 쓰고 싶다 그러면 예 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니요라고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런 메시지가 뜨면 반드시 아래쪽 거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완성이 됐고요. 자, 여기 이 상태에서 엘보하고 reducer만 이렇게 선택을 해서 지워버리십시오. 양쪽으로 똑같이 이렇게 선택해서 지우십시오. 자, 이쪽 부분은 유량이 들어가는 부분, 이쪽 부분은 투출 부분이라고 얘기했죠. 자, 여러분들이 이 형상을 보고 이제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오목한 부분이 들어간 부분이라고. 자, 그러면 여기에다 어떤 부속이 들어가나요? 여기에 석션 디퓨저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3-1 체크 밸브가 들어가는 겁니다. 3-1 체크 밸브는 시노밸브라는 회사의 고유 상표명이에요. 그래서 다른 회사에서는 3-1 체크 밸브라고 안 쓰죠. 뭐라고 쓰나요? 5-1 체크 밸브, 뭐 또 control check valve 뭐 이런 용어를 씁니다. 그러나 결국은 그냥 우리는 대표적으로 다 3-1 체크 밸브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에 이제 3-1 체크 밸브가 들어갈 거고 여기에 석션 디퓨저가 들어갈 거예요. 그럼 석션 디퓨저의 치수는 얼마짜리 들어가나요? 배관 200짜리에 여기 펌프에 100짜리. 그 다음에 3-1 체크 밸브도 배관 200짜리에 펌프 쪽 100짜리, 200에 100짜리가 들어갈 겁니다. 그럼 여기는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압력이 압력. 기계실은 대부분 20kg짜리를 씁니다. 20kg짜리. 여러분들이 그래서 패밀리를 10kg짜리, 20kg짜리, 뭐 또는 16kg짜리 이 압력 부분으로 다 가지고 있어야 이런 것들을 적용을 하겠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일단 20kg짜리하고 10kg짜리하고 혼용돼 있어요. 그래서 일단 좀 요거는 양해를 구하고 실제적으로 이 펌프에 압력이 얼마가 걸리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20kg짜리를 쓸 건지 10kg짜리를 쓸 건지 결정을 하셔야 되겠죠. 자, 일단 보통 기계실은 다 20kg짜리를 쓰는데 여기에서는 혼용해서 쓰겠습니다. 자, 석션 디퓨저 200에 100짜리를 찾을게요. 자, 시스템 탭에 들어가서 밸브잖아요. 그래서 배관 밸브를 선택합니다. 근데 배관 밸브인데 우리가 선택해야 될 석션 디퓨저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패밀리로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제가 아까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렸던 그 패밀리로 이동합니다. 자, 밸브 패밀리라는 폴더로 이동하시면 요 석션 디퓨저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유형 지정이라는 대화창이 떠요. 이 중에서 자, 여기는 10kg짜리가 있고 더 아래로 내리면 20kg짜리가 있어요. 근데 20kg짜리가 200에 100이 없습니다. 위에 보면 10kg짜리는 200에 100이 있어요. 일단 요거를 쓸게요. 10kg짜리가 있으니까 일단 200에 100짜리를 선택해서 확인하겠습니다. 그러면 2010 버전에서 만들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나와 있죠. 얘를 회전시키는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다 대충 클릭하십시오. 그 다음에 ESC 두 번. 자, 여기다 여러분들이 대충 눌려도 평면상에서는 같은 위치예요. 왜 그러나요?
Section view에서 그렇죠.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section view를 배관의 중심으로 이동시킨 게 바로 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를 클릭해서 얘를 대칭시켜줘야 되겠죠? 자, 대칭 명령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축이 있는 상태에서 축을 선택해 주는 거고요. 축이 없을 때는 쭉 그리기라는 것을 통해서 대칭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거 클릭해서요. 여기 옵션 바에서 복사라는 부분을 체크를 해제하십시오. 복사 있는 부분에 체크가 되면 똑같은 거가 이렇게 대칭 되겠죠. 원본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클릭해서, 자, 클릭해서 이렇게 대칭시켜주고 ESC. 그 다음에 수정 탭에서 정렬 기능을 이용해서요. 자, 여기 이 배관의 센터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밸브의 요 센터 끝점을 선택하면 점이 하나 표현되죠. 이렇게 이동됩니다. 그 다음에 수직 클릭하시고 요거 클릭하시면 이렇게 적용이 되어지죠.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배관을 클릭해서 요 사각형 그립을 이용해서 이렇게 밑으로 내리시면 연결이 되어집니다. 얘도 동일하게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하면 연결이 되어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마지막에 좀 배운 게 있잖아요. 여기 밸브에 프렌지를 부착시키는 방법. 그래서 내가 여기에다 프렌지를 부착시키고 싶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 방법을 쓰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3-1 체크 밸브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3-1 체크 밸브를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시스템 탭에서 밸브, 그 다음에 패밀리 로드, 그 다음에 3-1 체크에서 요 TOV가 3-1 체크 밸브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200에 100짜리가 있을 거예요. 있죠? 얘는 20kg짜리네요. 그래서 20kg짜리를 그대로 쓰겠습니다. 열기. 그래서 얘도 동일하게 여기다 그냥 대충 이렇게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ESC. 그 다음에 얘도 수정해서 정렬 탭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배관의 중심부에다 이렇게 정렬을 시켜주면 됩니다. 됐나요? 자, 얘도 동일하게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뭔가 있어 보이죠? 그죠? 여기다 이제 flexible을 달 거예요. 그래서 펌프에서 flexible은 TPC라는 flexible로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예전에는 고무 커넥터라든지 아니면 그냥 flexible 커넥터를 그냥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펌프 주위는 무조건 TPC flexible을 쓰고 있습니다. 거의 그냥 불문율로 국내에서는. 자, 그래서 자, TPC flexible을 load 할게요. 시스템 탭에서 역시 이제 배관 밸브류. 자, 그 다음에 패밀리 로드에서 여기에서 TPC라고 있죠. 얘를 열기 하시면 또 불러와졌죠. 자, 얘를 배관을 이렇게 갖다 대면 이렇게 rotate가 되죠. 이 상태에서 그냥 클릭하십시오.
그러면 얘가 자동으로 반경을 확인해서 커져요. 자, 역시 오른쪽도 이렇게 센터에다 클릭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ESC 두 번 눌려서 명령을 종료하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요 TPC를 잘 보십시오. TPC를 확대해서 보시면 TPC에 상대 플랜지가 부착되어 있어요. 우리가 지금 자동으로 플랜지를 부착시킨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내가 배관 밸브를 선택해서 요 TPC를 내가 이렇게 임의로 삽입해 볼게요. 얘 원래 이렇게 플랜지가 붙어 있는 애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패밀리를 제작을 할 때 내가 상대 플랜지를 붙여 놓을 거다, 아니면 나는 뺄 거다라는 것은 결정을 하시면 돼요. 그러나 기본적으로 제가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듯이 패밀리 플랜지가 자동으로 부착시키는 기능이 있으니까 패밀리에다 굳이 여기다 부착 안 시켜도 됩니다. 하지만 여기다 부착시키면 굉장히 편리하긴 해요. 자, 편리하긴 합니다. 자, 왜 편리하냐? 반드시 플랜지를 이렇게 부착시키게 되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플랜지를 선택해 보십시오. 왼쪽 창에 보면 그래픽이라는 부분에 right view와 left view라는 부분이 체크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이 체크 부분을 하나씩 해제해 보십시오. 그러면 플랜지가 이렇게 안 보여지죠? 밸브의 상대 플랜지를 이렇게 부착시킬 때는 반드시 이렇게 비주얼 그래픽을 이용해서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기능을 넣어 주셔야 됩니다. 자, 왜 그럴까요? 우리가 상대 플랜지가 들어가는 게 있고 상대 플랜지가 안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자, 어디가 그렇습니까? 지금 이제 실습할 때 그렇습니다. 아까 우리가 PPT를 볼 때 요 3-1 체크 밸브나 3-1 suction diffuser에 이렇게 단관이 들어가고 flexible이 들어가는 것 또는 flexible이 다이렉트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었죠. 그렇죠? 자, 우리는 요 suction diffuser에 TPC flexible을 다이렉트로 붙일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왜 그러나요? 경제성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여기에 단관이 하나 안 들어감으로 인해서 플랜지 두 개가 빠지죠. 그렇죠? 용접 개소가 빠지죠. 그 다음에 뭐가 빠지나요? 볼트 너트들이 다 빠졌잖아요. 그래서 광경이 크면 클수록 얘가 경제성은 엄청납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우리가 이제 기능에서도 큰 하자들이 없기 때문에 기능을 생각을 하면 바로 연결하면 돼요. 자, 연결할 때 요 아래쪽에 파이프를 지워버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선택해서 지우시고요. 자, 이 flexible은 선택해서 오른쪽 거를 이렇게 왼쪽 거네. 왼쪽 거를 이렇게 두 개 다 선택을 해서 자, 플랜지가 이렇게 안 보이게끔 제어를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선택해서 요 밑으로 마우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쭉 끌어다가 놓으십시오.
아, 그리고 얘가 시스템적으로 연결됐는지 확인하려면 마우스를 이렇게 엎어놓고 탭키를 클릭하면 이렇게 다 선택되죠. 이게 전체적으로 시스템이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우스를 이제 치우면 다시 얘가 원상 회복되죠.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펌프 주변 배관이 그려졌습니다. 그럼 여기에다 이제 뭘 그려야 될까요? 왼쪽에 butterfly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이제 어셈블리로 나머지 세 개를 더 연장시키겠습니다.